네, 오늘도 어디를 가고 있습니다. 네, 축구장에 가는 건 아니고 한국영상자료원이라는 곳을 가요. 한국영상자료원이 뭐 하는 데냐? 뭐 이렇게 아실 필요는 없어요. 한국에 이제 영상자료를 모아놓은 곳이죠. <laughs> 그럼 영상자료들이 있어요. 보통 일반 영상 쪽에 관련한 뭐 직종이 아닌 분들은 딱히 갈 일이 없어요. 사실 영상 쪽에 이제 종사를 해도 사실 갈 일이 별로 없어요. 상암 쪽에 있다. 기본 상식으로 그냥 알아두시면 되고, 거길 왜 가느냐? 우리의 그 영혼의 단짝 나바루가 작년에 이제 그 수카바티라는 영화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영화 수카바티. 그 수카바티라는 영화가 오늘 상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어떤 상이냐? 수카바티가 들꽃영화상이라는 그 상에 노미네이트가 됐다. 다큐멘터리 부분에. 영화에 관심 있게 기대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니면 영화를 많이 보시는 분들도 사실은 들꽃영화상이라는 게 뭔가 잘 모르실 거예요. 우리나라 유명한 뭐 영화상, 청룡영화제, 그리고 백상, 그 이외에는 사실 잘 모르시잖아요. 들꽃영화제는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 이제 제가 가는 들꽃영화상 같은 경우에는 들꽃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들꽃. 막 그 이따 바람이 불어 안 불어? 바람 막 불지. 바람 불고 척박해 안 척박? 척박하지. 그 척박한 환경에서 꿋꿋하게 바람과 태풍과 비를 맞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존을 꿋꿋하게 해나가는 그 들꽃, 그 들꽃의 이미지, 그런 어떤 가치. 이게 이 영화제, 이 영화상의 어떤 메인 테마란 말이죠. 대한민국에 제가 알기로는 거의 유일하게 온전히 only 독립영화만을 대상으로 하는 독립작품들에게만 수여하는 상이고요. 올해로 12회인가? 10년이 넘었습니다. 나름 오래됐고 역사와 전통이 있는, 실제로 이 들꽃영화상을 받은 지금까지 작품들을 보면 정말 주옥 같은 작품들이 많아요. 진짜 훌륭한 작품들이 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다 독립영화들이고요. 그 들꽃영화상에서 상 받은 작품들만 찾아보셔도 영화를 보는 안목이나 폭이 굉장히 넓어질 수 있다. 그만큼 들꽃영화상은 꽤나 가치가 있다. 근데 그런 상에 우리 나바루의 그 작품이 노미네이트가 됐다. 다큐멘터리 부분에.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경사고, 나바루가 이런 어떤 일을 겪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이야, 독립영화. 영화, 아니 그럼 독립영화라면 뭐, 그럼 뭐 비독립영화도 있나? 상업영화. 영화가 다 상업이지. 농업, 임업, 축산업, 공업, 중공업, 상공업 이게 다 있나? 독립영화라고 하면 쉽게 말해서 영화는 말이죠, 다른 예술 장르와 다르게 영화만큼 대규모의 자본이 필요한 장르도 또 없다라는 거지. 자본의 입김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영화는 여러 명의 투자자들이 투자를 해서 자본을 모아서 제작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돈을 대는 투자자의 입김이나 어떤 니즈들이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점점 더 그래요. 돈이 없으면 영화를 못 찍으니까 돈이 없어도 영화를 찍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독립영화라고 해요. 기존의 어떤 투자와 배급 자본 시스템으로부터의 독립, 그 독립을 의미해요. 아주 예를 들어서 말이죠, 로맨틱 코미디는 장사가 안 돼. 근데 이 감독은 로맨틱 코미디를 찍으려고 해.
그럼 영화를 찍을 수 있을까요? 못 찍어요. 투자자들이 자기가 투자를 하는데 요즘 경향성이랑은 굉장히 이질감이 있는 그런 장르의 영화를 찍는 걸 허락을 할까? 안 하죠. 그럼 예를 들자면 요즘은 야 액션이 유행이야. 액션이 인기야. 무조건 액션 찍어야 돼. 그 액션 영화 나오는 거예요. 한때 2000년도 초반에 조폭 영화들이 미친 듯이 튀어나왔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경향성을 띠게 되는 거죠. 상업 영화라는 것은 일종의 유행. 애초에 그 사람들로부터 아쉬운 소리도 안 하고 돈도 없이 찍어. 그 자본의 어떤 영향을 안 받아. 그럼 어떤 결과가 생기죠? 감독이 찍고 싶은 대로 찍을 수 있는 거야. 그것으로부터의 독립이에요. 취향이 지배하고 있는 그 경향성으로부터의 독립, 유행으로부터의 독립, 이거예요. 돈, 자본으로부터의 독립과 유행으로부터의 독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독립영화가 뭐 이렇게 중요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독립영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상업에서는 다루기 어려운 이런 영화들이 자유롭게 자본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나와줘야 발전하고 또 다양성을 띠게 되는 거죠. 여긴가? 아무튼 그래서 이 독립영화라는 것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다. 그 독립영화상 중에서 꽤 역사와 권위가 또 있는 이 들꽃 영화상에 우리 나바루가 노미네이트가 됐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 나바루를 만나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긴장된다.
역시 FC안양의 주장 이창용, 수카바티의 주장 나바루가 FC안양의 주장 이창용의 유니폼을 입고 서울을 정벌하러 왔다.
안녕하세요. 귀찮다인생 나바루.
찬저씨예요.
오늘 축구장 갔지만 축구장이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가 그 FC서울의 본고지 상암동입니다.
아니, 모든 걸 다 축구와 연결시키지 말라고.
<laughs> 오늘은 좀 영화인으로서, 예.
영화인. 사실은 사람들이 영화 하면 충무로 이렇게 떠올리지만 충무로는 옛날 필름 시대 때 충무로였고 아무것도 없어요.
예. 거기 가면 뭐 아무것도 없어.
영화사는 강남이나 상암에. 예.
상암동에 사무실이 많아요.
저도 여기 프로필 돌리러 무지하게 왔습니다. 진짜. 요즘 이제 프로필 잘 안 돌려요 이제.
알아서 전화 오잖아 이제.
아니, 영화가 없어. 여러분, 우리 나바루가 우리 안양의 자랑 나바루, 양명고의 아들, 우리 오광순 여사의 손자, 우리 <laughs>
<laughs> 우리 할머니 이름을 왜 말해?
몰라.
감독상 후보로.
다큐멘터리 부분 감독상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기분이 좋아요.
입니다.
그리고 아, 떨고 있어요.
지금 기분이 좋은 표정입니다. 지금 또,
진짜 상 받을까봐.
아, 상 받으면 어떡하지? 아, 상 받으면, 야, 이것도 눈물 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오히려 저보다 이정수가 울 수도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제가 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 시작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알아서 문제예요. 몰라도 되는 것도 아는 게.
예. 사실 제가 2013년도에 다큐멘터리 영화를 시작했거든요. 돈이 없었습니다. 카메라 살 돈이. 그래서 할머니 갯돈이었나?
엄마 개돈, 개돈은 엄마 거지.
갯돈으로 카메라 살 돈을 구하고 카메라 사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이정수랑 같이 갔어요.
그렇지.
<laughs> 그때 제가 가다마 입고 갔거든요.
남대문에 가다마 입고 갔죠.
가다마 입고 가서
정말 굉장히 큰 거래하러 온 사람인 줄 알았어요. 벌벌 떨면서 왔어요.
그 당시 카메라 200 정도 했는데 엄청나게 큰 돈이었어요. 지금도 큰 돈이지만, 예.
그렇죠. 아유, 물론.
아, 뭔가 되게 긴장되더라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샀는데 그거를 옆에서 한심하게 쳐다보고 있는 아저씨.
저 새끼 둘이 뭐하나.
사실 제가 무대에 올라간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근데 상상해봤어. 유니폼을 입고 올라가면 그래도 뭔가 팬들과 함께하는 마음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아, 그리고 저는 그냥 이렇게 저희 영화를 알리는 것 자체가 FC 안양을 좀 알린다는 생각을 해요. 좀 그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전용 경기장까지 간다.
그렇지.
아, 씨, 이따 올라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막 그런.
아니 근데 보통 시상식 보면 수상자한테 얘기는 안 해줘도 아, 그날 꼭 오셔야 됩니다 뭐 이 정도 해준다는데 그런 거 없어?
그런 얘기 없었습니다. <laughs> 참고로 손호빈 감독은 안 왔습니다.
왜 안 왔어요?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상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안 왔다 갔습니다. <laughs> 들꽃영화상이 이게 후원으로 이렇게 하는 거라서 잠깐 없어졌어요. 그래서 올해 다시 부활했는데 마치 팀이 없어졌다가 부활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부활했지.
맞아, 맞아. 이거 마치 우리의 서사와.
아, 그치. 아, 그리고 여기 상을 수상하는 공간이 상암동이다.
아, 상암동이다. 이거 이 상암동의 심장이에요.
만약에 상을 못 받으면 이 상암의 기에 눌리셔서 상을 못 받은 걸 수도 있어.
아, 진짜요? 목화솜.
맞아요, 네.
저야 뭐. 잘 지내세요?
뭐, 네, 네.
너 근데 되게 저자세다.
야, 이 자식아. 당연히 저자세지. 나바루 떨지 마. 너 상 받으러 왔잖아.
아, 나바루 이정수 수카바티 건강축구단. 아, 손호빈 감독은 뭐 일정이 있어서 못, 네, 저만 왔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볼까? 아, 우리 저기 앉자. 아는 감독님 있다. 아는 척하러 가야지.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 저 감독 영화 재밌게 봤어요.
저도 재밌게 봤어요. 맞아.
아, 네.
끝난 거야? 이렇게 해서 드디어 가문의 콩나듯 아는 사람을 만났는데 아는 척이 끝났습니다. 또 찾아봐 아는 사람은.
여기 화장실 앞입니다. 감독님 영화 그리고 싶은 거 되게.
<laughs> 그런 옛날.
아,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다큐를 시작했던 사람이라서.
누나.
아, 네네.
잘 지냈습니까?
또 저기 감독님 때문에 왔다.
아, 네.
두 분.
아, 네네.
친구랑
저희 뵀잖아요.
저희 유튜브 찍.
그쵸? 저희 뵀잖아요, 저번에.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때 봤다고 얘기하더라고.
아, 네네.
왜 저기 한 분은 또 안 오셨어요?
받을 것 같다고 삐져서 안 왔어요.
사실 저는 친구랑 유튜브 찍으러 왔어요. 이게 권효 감독님이라고 되게 훌륭하신 감독님이에요.
영화니.
아, 나 진짜 감독님 영화 보고 꿈나무일 때.
이게 처음 보니까 서로가 다 뻘쭘한 시간이네.
여기 온 것만 해도 좀 이렇게 뭔가 영광이긴 해가지고.
상금이 있어요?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네요.
아,
이게 상의 권위는 상금인데 사실.
야, 우리가 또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
그런 사람이잖아. <laughs> 저희 그런 사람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들꽃 영화상이 시작됩니다. 제12회 들꽃 영화상 시상식을 진행하게 된 저는 팝칼럼니스트 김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들꽃 영화상은 독립영화의 숨은 진주들을 발굴하고 응원하는 그런 영화제입니다. 올해도 시상 부문이 많습니다. 모두 16개 부문인데요. 들꽃 영화상의 founder, 설립자시죠? 달시 파켓 공동위원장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유명한 사람이죠.
잡지에서만 보시네요.
그러니까 말로만 듣던 사람인데 달시 파켓.
안녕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원장님이 우리 영화 봤어.
영화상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해 왔던 것 같은데요.
원장님이 상을 주는 건 아니잖아.
특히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영상자료원에서 시상식.
3월 1일부터 2025년 2월 29일까지 상영된 10억 미만의 저예산 독립영화 전체를 대상으로 합니다. 2차 예심에서 124편의 후보작을 선정했고요. 그중 33편의 본선 후보작 중 수상작을 결정합니다. 총 16개 부문에 걸쳐 오늘 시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신인 감독상 장손의 오경민 감독님.
조연상 백수아파트 정희태 배우님.
빨리나?
상업영화라고
이번엔 내년 비가 와서 시상자.
다 저예산인데 영화상 앞에만 저예산이 붙어있는가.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는 모두 허무하게 찍었지만 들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나다 나다. 나바로.
근데 상에다가 장르 영화상 윤영 감독님의 세입자.
화장실 한 칸을 빌려서 들어온 원작으로 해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자, 트로피.
나바로 가만히 좀 앉아있어. 나바로.
아, 티나?
가만히 앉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별상 퍼스트레이디.
긴장이냐?
느껴집니다만 여러분들도 사비로 다 만드실 수 있는 트로피입니다.
너 졸라 긴장해.
5천만 원을 차등.
작품 세 편을 선정한 것 같고요. 1,000만 원 두 편, 3천만 원 이렇게 한 편 했습니다. 지난 5년 넘게 3억 원의 기금을 가지고 운영을 했습니다. 5천만 원 자선제작. 이제는 밝힐 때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은 굉장히 싫어하겠으나 이 3억 원은 봉준호 감독한테 나왔습니다. 우리 둘한테 돈 3억을 쾌척하면서 절대로 이름을 내지 마라. 이름을 내면 돈을 걷어가겠다. 그래서 돈을 다시 뺏길까봐 비밀로 하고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뭐 끝났고요. <laughs> 우린 아마 될 거야의 권효 감독.
이따가 유튜브 구독시킬게.
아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10년 전에 같이 공연을 했던. 나도 배고프다. 대구 4대0으로 졌더라고요. 성별리그에서.
형 잘하는 팀이었어.
대전이 성별리그 이길 줄은 몰랐어.
전북이 우승할 거야.
이국적.
자, 다음은요.
배고파.
지어주신 다큐가 있는데 예술인, 청년 예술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저도 응원하는 한 관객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서 기경 배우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죠.
형 진짜 나쁜 새끼야.
네, 그럼 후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고 싶어 하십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쁜 미망의 이명하. 네, 오셨어요? 이 미래를 책임질 배우들 중에서 과연 오늘의 수상자는 누구일까요?
이것 같아. 나바로.
닥쳐.
괴물에서 따와서 이렇게 가녀리신 분이 왜 그런 별
하지 마. 왜?
들꽃영화상 각본상 미지수 이동구 감독님이십니다.
오,
독창적이고 굉장히 발랄한 SF물을 상영을 자극했던 영화였습니다.
영화 봄날 같이 했었어.
좀 알아?
자,
응. 근데 나랑 봄날 같이 했는데 인상은 모르는 거 아니겠지?
너무 고생을 저기 인디스토리 박영수 대표님도 오셨는데.
그냥 웬만하면 너는 비슷하잖아.
직접 촬영하는 것 외에는 이미.
프로듀서상
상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세 분 기념 촬영. 네, 상금 100만 원. 네, 축하드립니다.
치킨 50만 원.
자, 시상에는 지난해 수상자인 수라의 황윤 감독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나바로, 나바로, 나바로 떨려?
안 될 것 같은데.
앞으로 나와주세요.
나바로 떨려? 나바로 떨리냐고. 떨려? 떨려?
저 새끼.
나바로가 떨고 있습니다. 우리 나바로가 떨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상 받으면 어떡하지?
작년에 수라, 다큐멘터리 영화 수라로 너무 영광이고요.
어떡하지?
제12회 들꽃영화상 다큐멘터리 감독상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수카바티 극락축구단의 나바루 손호빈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제10회 들꽃영화상 다큐멘터리 감독상 수상하신 수카바티 극락축구단의 나바루 손호빈 감독님에게 트로피를 전달해 드립니다. 안양 LG 치터스가 연고를 서울로 옮기면서 서포터들인 레드가 자신들만의 팀을 갖기 위해 9년 동안 노력한 이야기, 그래서 FC 안양을 창단하게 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아, 네. 아,
저거 사람 만들었네.
아, 네. 아, 네, 네. 아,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자리가 좀 불편합니다. 너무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요. 네. 아, 사실 제가 오늘 유니폼을 입고 왔는데 약간 이런 격조 높은 자리에 이런 유니폼을 입고 와서 좀 송구스럽고요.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의상은 가장 편하게 입고
아, 약간 저희 영화 주인공분들이랑 좀 뭔가 함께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일단은 왔어요. 예, 사실 이 자리를 손호빈 감독과 같이 왔었어야 되는데 일단 저 혼자도 너무 송구스럽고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손호빈 감독이 우리 상 못 받을 것 같다고 그냥 자기는 안 갈래 이렇게 말했는데 어쨌든 같이 힘들게 이 영화를 만든 손호빈 감독님과 같이 이 영화를 너무 함께하고 싶고요. <laughs> 아, 네네. 그리고 사실 저희 영화가 그 FC 안양이라는 그 K리그에 있는 축구팀 이야기고, 축구팀의 서포터즈 이야기고, 처음엔 그분들이 팀이 없다가 힘들게 팀을 되게 기적처럼 만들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K리그 1부 리그에 도전하는 좀 이야기일 수 있는데, 계속 2부 리그에 있던 FC 안양이 저희 영화가 작년에 개봉했었는데, 되게 뭐 예산도 많지 않은 구단인데 되게 기적처럼 1부 리그에 승격을 했어요. 그래서 좀 사실 저희 영화에는 그 1부 리그에 승격하는 얘기가 담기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뭔가 되게 얼떨떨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사실 다큐멘터리 영화 만드는 게 너무 힘든데 앞으로 좀 열심히 앞으로 좋은 영화를 만들기 위해 좀 많이 노력하는 감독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부 리그로 승격되는 이야기 개정판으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앞으로 나와서 촬영해 주시죠.
아, 아, 네. <laughs> 아, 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꿈같은 이야기가 펼쳐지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아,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서포터스 분들이 이제 레드라고 RED라고 이제 불리는데요.
네.
댓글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양 FC라고 부르는데요. 근데 정식 명칭은 FC 안양입니다. 네, 그런 사소한 문제까지도 꼭 신경을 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부 리그 승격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12회 들꽃영화상 다큐멘터리 감독상을 수상하신 수카바티 극락축구단의 나바루 손호민 감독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 다음은 극영화 감독상입니다.
나바루 공사.
시상에는 원로 감독이자 후배들의
나바루가 상 받았습니다.
대단하다 진짜.
와, 와, 그러네요.
아, 이거 진짜 비밀이 많네.
완전 비밀이네.
오늘처럼 이렇게 화려하게 하는 것이 처음 아닌가라는 들꽃 같은 생명력으로 12회까지 영화를 이끌어 오신 축하드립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뽑혔어. 기분이 어때?
아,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몇 년이나 더 그와 함께
컨텐츠 뽑았지.
뽑았지.
일을 해.
저렇게 뻘쭘하게 뒤에 서 있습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진짜 받았습니다.
이야, 우리 나바루가 상을 받았습니다.
너 내 가방 안 가져왔어?
가방 어딨어? 네 가방을 내가 왜 갖고 다녀? <laughs> 그래서, 네, 전에, 예, 축하드립니다.
잘 지냈어요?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 감독님 너무.
영화 한지 얼마나 됐지?
2013년도에 시작을 했고요. 감독님 영화 덕, 영화 덕.
내 얘기 좀 그만해.
잘한다.
아, 이거 진짜야, 진짜.
수상할 때 얘기하지 그랬어.
아, 내가 뭐, 머리가 백지가 돼가지고.
너 원래 백지잖아. 지금 빨리 빨리 소감. 기분이 어때요?
아, 이 영광은 ASU 레드에게 바칩니다. FC 안양과 ASU 레드. 요새 막 경기도 많이 지고 뭔가 분위기도 안 좋은데 저는 기분이 좋네요.
응. 어? 잘 지냈어. 엉뚱하게 아는 사람을 진짜 많이 만나네. 여러분, 지금 여기서 FC 안양 팬분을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예, 뭐, 네, 네.
맞아요. 누가 한다고 이거. 오늘 원래 강원점 갔어야 되는데 제 때문에 못 갔어요. FC 안양 팬들은 세계 어디나 있다. 쌀도 받았습니다.
벌을 받는 기분인데?
역시 상은 좋은 거다, 그지? 게다가 쌀도 받았습니다. 쌀은 제가 먹기로 했습니다.
네.
나바루가 수카바티로 상을 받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리면서 다음번에 축구장에서 보죠.
네, 안녕.
안녕. 참고로 전 물입니다.
사랑하는
아, 무사.
모든 것을 해탈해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으리. 우리는 용감무쌍해.
안양.
나 한 번도 이 세상에 달려보지 않았었지만 이제 한번 나의 친구들 영원히 함께 있어줘.